아, 이거 마치 살아나는 기분입니다. 네, 터졌어. 아! 아! 4초 남았어. 통통 소세지. 저의 favorite drink, 카프리썬. 아, 이거 마치 살아나는 기분입니다. 이 포도 맛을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. 계란자리. 가능한 건가 여기서? 네, 터졌어. 아, 이런 비주얼을 생각한 건 아닌데. 아, 나 반숙 좋아하는데. 아, 또 터졌어. 일로 와. 밥 먹으면서는 뭐니 뭐니 해도 유튜브죠. 어젯밤에 호텔 델루나 이거 보다가 잤거든요. 좀 이해가 안 돼서 그냥 보다가 말았어요. 그리고 너무 무서워. <laughs> 정신 같아. 와, 벌써 11시 반이야? 제가 내일 오랜만에 회사 인터뷰가 있거든요. 그 회사가 가까이 있어서 오늘 한번 걸어가서 그 주변에 좀 동태 파악을 좀 하고, 아, 언제 시간이 이렇게 됐지? 일단 좀만 더 놀다가 준비해서 갔다 와봐야겠다. 뭐 했어? <laughs> 아, 걸어가는 길입니다. 와, 높다. 건널까? 4초 남았어. 아니. 가방 아직도 왜
누가 들고 갈까봐. 별건 없지만. 짠. 하나 먹을래?
나 별로 안 좋아해.
<gasps> 진짜? 혼자 먹기는 많잖아. 하나 먹어야지.
네, 이거 키우고 싶었는데.
나도 중국 당면 먹어보고 싶어. 마트 간 거? 응. 나 안 먹어본 거 같아. 이제 먹어볼까?